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인기 게임 팔월드. 자, 아시죠? 우리 포켓몬 비슷한 게임인데요. 자, 외국에서 만들어서 총 쏘는 포켓몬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죠. 다양한 재미거리도 있고요. 자, 옵션 들어가세요. 자, 그래픽 최적화 소개입니다. 옵션 누르시고 그래픽 누르세요. 자, preset이 있는데요. 자, 이걸로 간단하게 컴퓨터가 좋고 나쁨에 따라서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고요. 설정을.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자, 사전 설정이에요. 바로 이게 preset. 자, 팔월드 그래픽만 설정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설정하는 겁니다. 만약 하이엔드 시스템을 사용한다면 하이엔드는 컴퓨터가 좋다는 거죠. 하이로 해도 좋습니다. 높음이죠. 하지만 버벅이면서 느리면 낮음으로 하세요. 사전 설정이 preset이고요. 화면 모드예요. 전체 화면 최고의 성능을 제공하며 여러 대의 모니터를 사용할 경우 실수로 화면에서 클릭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죠. 전체 화면으로 하면 돼요. 지금 창 모드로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되어 있고요. 전체 화면. 화면 해상도인데요. 자, 1080p는 HD 해상도고요. 1440p는 QHD일 거예요. 그리고 4K 또는 고유의 초광각 해상도 등 모니터의 기본 해상도를 설정하세요. 네이티브에 선택하시면 최고의 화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프레임은 무제한, 뭐 30프레임, 60프레임, 90프레임 무제한이면 뭐 자신이 그래픽카드에 맞게 프레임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수직 동기화란 그겁니다. 프레임이 막 이랬다 저랬다 그러지 않고, 예를 들어서 60프레임 고정, 여유만 된다면, 자신이 사양 여유가 된다면 60프레임 고정이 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픽을 뭐 낮은 수준으로 하면요, 그렇게 그래픽이 보기 좋지는 않습니다. 최대 프레임이죠. 프레임 속도를 최대화하려면 모니터의 새로 고침 빈도로 설정하고요. 주파수겠죠. 자, 그래픽카드에 무리를 주지 않고요. 온도와 소음 수준을 낮게 유지하려면 좀 더 적당한 속도로 설정해야 돼요. 프레임이 이렇게 높게 설정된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높게 설정되면요, 그래픽카드가 뜨거워지고요.
수명에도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60프레임도 괜찮죠. <clears throat> V-Sync인데요. 디스플레이에 FreeSync 또는 G-Sync가 지원되는 경우 V-Sync를 끄세요. 독점 기술은 화면 잘림 그리고 끊김 현상을 방지하는 데 더 뛰어나며 입력 지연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모니터가 이런 기술을 지원하지 않을 경우 V-Sync는 실행 가능한 대안이지만요. 화면이 찢어지는 경우에만 활성화하세요. 화면이 막 이렇게 위아래가 좀 찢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는 활성화하세요. <clears throat> 자, 모션 블러인데요. 이 설정을 좋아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체가 빨리 움직일 때 흐릿하게 보여요. 실제 우리가 실제 현실에서 느낄 듯이. 자, anti-aliasing 있죠? Anti-aliasing 있는데요. 자, TSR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TSR 기본으로 되어 있죠. 자, 보기에도 좋고요. 시각적인 결함도 많지 않으며, 자, 성능 다른 모든 옵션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성능을 최대화해야 하는 경우 AA를 완전히 끌 수 있지만 계단 현상이 매우 보기 좋지 않습니다. TSR에 대한 성능 향상이 좋지는 않습니다. 시야거리인데요. 뭐 시야거리란 그겁니다. 게임에서 멀리 있는 거에 도달하는 거, 보이는 거죠. 잔디 세부 정보인데요. 자, 이건 낮음으로 하지 마세요. 낮음으로 하면은 잔디가 보이지 않아서 90년대 게임 그래픽 안 좋죠. 평평한 땅 텍스처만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림자인데요. 자, 그림자 여기 있죠. 자, 그림자는 성능, 게임 내 성능에 큰 영향을 줍니다. 시각적 효과, 성능이 잘 좋아지려면 이 값을 중간으로 설정하시고요. 효과 품질인데요. 이것도 중간으로 하고요. 질감 품질, 텍스처 품질 이것도 중간으로 했어요. 자, 가까이서 보면 높을수록 더 좋아 보이지만요. 뭐 이동할 때, 뛰어다닐 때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픽 뭐랄까 화면 프레임이 중요하죠. 뭐 그렇게 신경 쓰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 막 게임을 하다 보면. 자, 그리고 DLSS예요. 여기 있죠. DL 엔비디아를 사용하는 경우 그래픽카드 품질 또는 균형 모드에서 DLSS를 활성화하면 프레임 속도가 크게 향상되고요. 성능 설정에는 약간의 시각적 손실이 있으므로 실제로 사용할 필요가 없는 한 이를 명확하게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이제 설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 알아보죠. 자, 중간 또는 낮음으로 설정할 수 있고요. 화면 해상도예요. 전 중간으로 했죠. 자, 해상도인데요. 자, 1280, 720으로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최대 FPS죠. 이거를 이렇게 무제한 말고요. 프레임을 제한을 더 보세요. 여러분에 맞게 30프레임 이상 지원하면 60으로 하셔도 되고요. VSync는 화면 찢어짐을 방지하지만 때때로 자, 키보드 입력 지연을 발생시켜 중요한 캡처 순간이 약간 느리게 느껴질 수 있고요. 더욱 반응성이 뛰어난 게임 플레이를 위해 자, VSync는 끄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는 없죠? 만약 보인다면 끄세요. 모션 블러인데요. 모션 블러 키면 좀 구토, 어려움, 어지러움 느낄 수 있어요. 모션 블러 끄세요. Anti-aliasing은 TAA 또는 FXAA로 한번 해보세요. TAA 또는 FXAA 여기 있죠? 가운데 두 개 중 하나. 표현 거리, 시야 거리예요. 시야 거리는 표현 거리. 중간 또는 낮음으로 하세요. 저 중간으로 했어요. 잔디 세부 프레임을 높이려면요, 풀은 중간 정도로 하고요. 효과 품질, 텍스처 품질이죠.
자, 그림자와 유사, 그림자가 꽤 많은 그 속도를 잡아먹어요. 중간 또는 낮음으로 하세요. 그 효과 품질인데요. 자, 이걸 낮추면은 좀 빨라져요. 중간으로 했고요. 자, 텍스처 품질은 효과와 텍스처죠. 두 개. 중간, 이렇게 중간 정도로 했어요. 자, DLSS인데요. DLSS 지원하면요, 여러분 성능 또는 울트라 성능으로 설정해 보세요. 자, 그럼 이 정도로 최적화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